네, 오늘은 기간은 한 25일? 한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 약 6kg 정도를 감량할 때 어떻게 감량을 해야 될 건지 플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앞으로의 과정은 이 앞전의 과정을 보면 예측이 좀 가능하겠죠. 현재 20일 정도 되는 시간 동안 5kg를 감량을 했는데 요 패턴대로 하면은 빠질지 안 빠질지는 사실상 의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기간을 비했을 때, 그러니까 뭐 주면은 주 단위로 해서 중간 체크가 꼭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 기간에 따른 강도 설정이 필요하니까요. 일단은 체지방만 뭐 6kg, 제 같은 경우는 6kg 제 목표를 빗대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체지방만 6kg를 뺀다라고 하면은 보통 지방 안에도 수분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산출은 이게 7,300인가 7,700칼로리예요. 1kg당. 그러면 6kg를 빼야 되는데 계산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그냥 8,000칼로리라고 치고 6kg 그러면 86에 48,000칼로리를 감량을 해야 돼요. 약 25일 동안. 근데 이제 그 제 소비 패턴이 어느 정도인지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요. 보통은 이제 섭취되는 거는 이제 좀 그 경과가 지나면서 뭐 정말 안 되면 뭐 굶든지 이렇게 가겠지만 일단은 섭취되는 걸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 소비되는 패턴에 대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근육이 하루 동안 1kg당 13칼로리를 소비를 한다라고 해요. 그냥 기초 대사량 중에서 근육의 역할이 1kg당 13칼로리를 연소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근육량이 약 40kg 정도가 되는데 40kg라고 했을 때 하루에 520칼로리가 그냥 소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얼마만큼의 강도 있게 운동을 하냐에 따라서 더 많은 칼로리가 연소가 되겠죠. 보통 인바디 상에서 그 기초대사량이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에 이제 활동대사량, 내가 활동대사량을 높여야만이 내가 소비 패턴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 여기에는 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노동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상태로 아무래도 소비 패턴을 계속 높여줘야 돼요. 그러면 소비 패턴을 계산했을 때 하루에 약 3000칼로리 정도를 소비한다라고 예를 잡으면요. 3000칼로리였을 때 그러니까 섭취되는 칼로리를 2000 칼로리로 제한을 둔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4만 8천 칼로리에서 매일 1000 칼로리씩밖에 못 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은 기간 동안 25일이니까는 25,000 칼로리. 네, 그러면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 소비 패턴을 더 많이 늘리거나 아니면은 섭취되는 걸 더 많이 줄여야겠죠. 근데 섭취되는 거를 줄였을 경우에는 분명히 지칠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는 못 버틸 것 같아서 아무래도 내가 갖고 있는 열량 시스템, 그러니까 근육량에 따른 거에 훈련량을 좀 강도 있게 가서 48,000 칼로리 근사치까지 가야만이 목표로 한 기간 동안 그만큼의 감량이 가능할 거다라고 제일 쉽게 나타낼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수치상으로 좀 나오면은 어느 정도 데이터화할 수 있잖아요. 데이터를 만드는 일종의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요약을 해드리면 보통 이제 제 목표가 그 6kg를 감량해야 되는데 체지방만 감량을 해야 되는데 칼로리로 따지다 보니까 48,000 칼로리가 나왔고요. 그리고 하루에 제가 연소할 수 있는 게 현재를 3,000이라고 그냥 가상을 했는데 이 3,000 칼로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를 해야 돼요. 왜냐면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러면 하루 섭취 칼로리가 2,000 정도로 계산을 했을 때, 근데 사실상 2,000 칼로리를 클린 푸드로만 섭취하기에는 솔직히 2,000 칼로리도 채우기가 되게 많이 힘들어요. 제가 보통 군것질 하나 안, 지금 현재선 군것질을 안 하고 열량이 높은 음식을 거의 안 먹고 계란국에 밥을 말아 먹는 거 아니고 약간 적셔 먹듯이 먹거든요. 그 목 넘김이 좀 편하라고. 그리고 닭가슴살 한 팩, 요 정도가 다예요, 현재. 그래서 대충 한 끼를 봤을 때 400칼로리 정도가 나오거든요. 400칼로리를 세 번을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저녁에 보충제를 두 번을 먹어요. 근데 그 보충제를 많이 잡아야 한 200칼로리, 400, 400, 1600칼로리. 부수적으로 해봤자 1600에서 1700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루에 내가 한 4000칼로리 이상을 태울 수 있는 방법은 활동대사밖에 없어요. 활동대사를 늘려야만이 추가적인 연소가 더 일어날 테니까요. 그래서 아무래도 남은 기간 동안은 훈련, 운동의 빈도보다는 강도를 좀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제 자체적인 에너지 시스템을 갖고 좀 증폭시키는 역할을 해야 좀 남은 기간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한번 막무가내로 우리가 1일부터 25일까지 한 번에 넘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중간 체크가 매우 중요해요. 중간 체크를 해서 남은 기간 동안의 강도 설정. 근데 이 강도 설정에서 지치지 않으려면 잘 챙겨 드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뭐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게 물론 생각해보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먹지 않게 되면은 뇌에서는 활동을 제한을 걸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보면은 이제 뭐 석기시대라고 해야 되나요? 채집 생활을 하잖아요. 사냥을 하잖아요. 근데 사냥을 오늘 나가서 못한 경우에요. 사냥을 못 해왔으면 내가 오늘 굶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방은 이제 그런 역할을 해요. 굶어도 버틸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를 계속 저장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소비 패턴이 아니라 저장되는 에너지 시스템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부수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비만이 되지 않게끔 관리를 해주는 건데, 현재는 이제 목표가 있다 보니까 더 많은 감량을 위해서 활동량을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저희도 이제 몇 분이 많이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뭔가의 목표를 갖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강도 설정을 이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강도 설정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건지, 그러니까 문제는 그냥 좀 강도를 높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 지치지 않게끔 적시적소에 어떤 것을 먹을 건지 조금이라도 빨리 경험해 보시고 이 경험을 토대로 좀 이렇게 정상적인 몸? 이런 거를 조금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현대인들이 보통은 외형상으로는 살이 찌지 않게 보여도 근육량이 감소돼서 근육이 부족하다던가 아니면 마른 비만 형태가 너무 많아요. 보통은 5에서 10kg 정도는 다 감량이 필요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이런 이제 강도 설정하는 부분을 경험해 보시면 뭐 우리가 이제 노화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게. 근데 좀 이렇게 비간을 좀 더 넓히기 위해서 이제 관리를 하는 건데 빨리 경험을 해보셔야 나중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운동은 제가 봤을 때는 경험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가 정답이다 이렇게 정하시는 것보다 나한테 맞는 거를 빨리 찾으시는 게 내가 이제 살아가면서 계속 나를 관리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